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대한민국 다목적 가위의 위력입니다. 와. 안전. 반갑습니다. TOOL PLAYER입니다. 오늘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음? 짠짠, 다목적 가위입니다. 이 제품은요, 가정용뿐만 아니라 전문가분들께서도 주로 사용하시는 부분인데 가격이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게 뭐야? 가위인데? 그냥 보통 가위잖아. 오천 원밖에 안 하고. 그렇지만 어마어마한 성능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고! 이 제품은요, Made in Korea고요. 화신금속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무려 사십 년 전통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한 제품은 고급 버전이고 한 제품도 고급 버전인데 이 제품이 천 원 더 비쌉니다. 그래서 육천 원, 오천 원. 인터넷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동네 철물점에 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가위잖아요. 이 가위가 어마어마한 성능이 있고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기능들이 있어요. 일단 소개하기 전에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가위들, 그러니까 니퍼 벤치로 보자면 유럽 공구 유명한 브랜드들, 크레인, 고바야시, 크니펙스, 로바스타, 케이바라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은 정말 유명한 브랜드예요. 그렇지만 그런 제품들은 워낙 고가입니다. 만 원 중반부터 시작해서 사만 원이 월등하게 넘어가는 제품들이에요. 그렇지만 이 제품은 오천 원에서 육천 원에 구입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점이겠죠. 그래서 이게 왜, 이게 왜, 왜 대한민국 이 제품이 왜 그 유명 외국 브랜드들을 다 싹 날려버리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제품은요, 길이가 백구십 밀리미터입니다. 한 뼘이 좀 안 되죠. 칼에서부터 여기 밑에까지 오십오 밀리미터고요. 무게는 백삼십 그램입니다. 굉장히 가볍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 안전장치를 이렇게 돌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컬러는 뭐 빨강, 파랑, 뭐 이렇게 노랑 이런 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파랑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생각보다 칼이 엄청나게 날카롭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제품 한번 잘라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정말 정말 큰 장점, 현직 전문가들도 사용하고 있는 그 장점, 피복 벗기기. 가위가 어떻게 전기선을 벗기냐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게 진짜 가벼우면서도 날카로운 칼날을 가지고 있으면서 니퍼 벤치랑 전혀 성능이 뒤처지지 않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고! 화신에서 나온 다목적 가위 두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고급 버전은 약간 스댄 느낌이 나고, 그 다음에 그 하이 기종은 검정색 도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천 원 더 비싼 이 제품이 더 칼날이 날카롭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어, 절삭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 전기선 피복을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볍게 이런 밧줄 같은 거 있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두꺼운 제품입니다. 요걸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오, 재단이 기가 막히게 되네요. 다시 한번. 오, 이런 건 기본적으로 그냥 가볍게 재단이 되네요. 이런 전기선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뭐 말도 안 되죠. 역시 기본적으로 진짜 그냥 잘립니다. 너무 날카로워요. 더 두꺼운 피복을 갖고 있는 전기선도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게 오천 원, 육천 원짜리 성능이라고 칼날이 말이 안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그냥 흉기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너무 칼날이 매섭습니다. 이제 이건 후레쉬볼이라는 제품인데요. 여기에 지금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도 한번 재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완전 꺾인 거 보이시죠? 와, 그냥 뭐 무자비합니다. <laughs> 그냥 녹네요, 녹아. 오, 기가 막힌데요. 고무 호수, 호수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냥 무자비하게 잘릴 것 같은데요. 어? <laughs> 말도 안 됩니다. 우와, 이건 <laughs> 장난 아닙니다, 진짜. 아, 이거 손 조심해야겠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전기 몰딩이죠. 몰딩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우와, 보셨나요? <laughs> 와, 박살이 내버렸다. 박살이 났어. 무자비합니다. 와, 이건 너무 무자비한데? 다 재단이 되고요. 전기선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냥 무, 너무 무자비합니다. 와, 문제가 안 되네요. 와, 이건 뭐냐. 막 잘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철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철사. 뭐 철사도 뭐 <laughs> 이게 진짜 그냥 툭 누르면 잘려요. 와, 날이 엄청납니다, 진짜. 어, 이런 것도 뭐 기본적으로 잘리겠죠? 이야, 그냥 무지막지합니다. 한번 뚜껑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냥 무자비하게 잘리네요. 와, 이게 <laughs> 그래서 이제 이 가위가 자르는 용도뿐만 아니라 현직에서 지금 전문가분들이 배선하는 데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국산 오천 원짜리 가위가 무슨 배선 전기 피복을 벗기냐고 생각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와, 저는 지금 맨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수월하게 피복이 벗겨진 걸 보실 수 있죠. 이런 뾰족한 단선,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기가 막힙니다. 보이시나요? 가위가 전선 피복도 이렇게 손쉽게 벗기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장원선이라 부르는 전선인데요. 흔히 접하는 전선입니다. 이것도 한번 제가 어, 벗겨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가볍게 전선을 벗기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와, 이렇게 당겨서 날려버리고요. 한번 전기선을 벗겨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와, 기가 막힙니다. 그냥 찍고 이렇게 찍고 톡. 와, 엄청나지 않습니까? 야, 얘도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대한민국 다목적 가위의 위력입니다. 와, 끝, 끝, 끝. 자, 테스트는 완료되었습니다. 보셨나요? 성능이 어마어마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한민국에서 나온 제품 중에 솔직히 말해서 수많은 제품 중에 이 다목적 가위, 화신에서 나온 이 다목적 가위가 거의 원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가격 저렴하고 모든 게 다 재단이 가능하며 심지어는 전기 배선까지도 가능한 제품인 거예요. 그리고 무게 또한 가볍고 가격 또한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현장에서도 수많은 작업자분들께서 하나씩은 구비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어느 철물점 가셔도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수납하기 너무 편하고요. 막 굴려도 막 던져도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저도 하나를 구비를 하고 있지만 어, 이런 거는 진짜 <laughs> 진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거 선물로 주더라도 단 한 명이라도 이거 왜 줘? 필요도 없는데 그런 말씀하신 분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만큼 성능이 검증이 됐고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은 수많은 니퍼 벤치 여러 가지 뭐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날카로운 제품들이 많지만 화신에서 나온 다목적 가위 이만한 제품이 있을까요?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꼭 이 제품 하나는 구비하셔서 용도에 맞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대한민국 제품을 많이 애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TOOL PLAYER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